엄소장과 함께하는 즐거운 임장. 오늘 살펴볼 단지는 명지더웨스턴 2018년 6월 12일 준공, 세대수 1201세대, 공급 평수는 31평, 35평, 초등학교 배정은 명문초, 25년 9월 국토부 실거래 35평 한 건 등재됨, 네이버 부동산 매도 매물 비율은 8.2%. 지금 보시는 집은 B타입 타워형 구조이며 방 3개에 화장실 2개, 10월 2일 네이버 부동산 기준 명지국제신도시 입주협의 가능한 최저가 매물 단지별로 살펴볼게요. 협성 22평 2억 6천, 24평 2억 6천 9백, 중흥 1차 25평 2억 8천 9백, 중흥 2차 27평 3억 8천, 30평 4억 1,500, 34평 4억 9천, 금강 1차 26평 3억 2천, 34평 4억 1,500, 금강 2차 26평 3억 2,500, 34평 4억, 에일리네뜰 26평 3억 6천, 29평 3억 7천, 33평 4억 6천, 호반 1차 27평 3억 9,500, 30평 4억 1천, 34평 4억 9천, 호반 서밋 국제 28평 3억 9천, 33평 4억 7,500, 대방 1차 34평 4억 3천, 대방 2차 34평 4억 6천, 웨스턴 31평 3억 8천, 35평 4억 3천, 삼정 34평 5억 1,500, 40평 5억 4천, 45평 6억 4천, 이편한 34평 5억 1천, 38평 6억 500, 더샵 2단지 32평 5억 7천, 34평 5억 5천, 40평 8억, 46평 8억, 더샵 3단지 32평 5억 3,500, 34평 5억 8천, 40평 7억 6천, 46평 8억 3천, 더힐 시그니처 33평 6억, 49평 7억 3천. 호가는 부동산 시장 동향에 따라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다는 점 참고. 좋은 집 구하려면 꾸준한 모니터링 필수. 오늘도 손품, 눈품, 발품, 구독 고고!